스피드 스터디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계속 이어서 또 진행하겠습니다. 사실 쭉 연달아서 가야 되는데 하나의 수업 내용을 이렇게 3, 4분 단위로 쪼개려다 보니까 좀 내용이 중간중간에 끊어지는 느낌이 있는데 다 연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권리산정 기준에 대해서 공부를 할게요. 권리산정 기준을 공부할 때 저번 시간에 했던 게 용어 정리였죠. 용어를 어떤 거를 중요시 여겼냐면 각 사례별로 어떠한 사례들이 있는지, 그래서 한 필지의 토지를 여러 필지 나눈 거, 이걸 뭐라고 그런다고 했죠? 필지 분할. 그 다음에 한 필지의 토지를 여러 명이 나눠 갖는 거, 공유 분할. 그리고 한 사람이 가지고 있던 게 좀 부족하면 다른 땅을 이렇게 붙이는 거, 지분 합치기. 예. 그 다음에 그때 붙일 때 위에 건물이 있는 거를 붙이는 게 아니고 땅만 있는 거 붙이는 경우도 있고, 이 건물이 있는 데에 밑에 있는 그 땅들의 일부분을 붙이는 거, 이거를 하나의 대지범위라고 부른다고 했죠. 그리고 토지와 건물을 분리 취득하는 거, 그 다음에 건물과 토지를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누는 거, 다가구 단독을 다세대로 분할하는 거, 하나의 건물과 하나의 땅을 허물고 이렇게 여러 개를 지어서 분양권, 아파트 분양 자격을 여러 개 달라고 하는 거, 이거를 신축 쪼개기라고 한다고 했죠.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일을 볼 때 크게 두 가지를 봐야 되는데요. 다시 한번 짚어드릴 거예요. 이렇게 필지가 분할되거나 공유로 취득하거나 아니면은 소유권이 분할되거나 새로운 신축 행위가 일어났을 때는 그 행위가 일어나는 시점을 봐야 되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행위가 일어나는 시점에 그 지역이 재개발이 진행되는 시점, 재개발 기본계획이 수립되거나 구역 지정이 되거나 사업시 인가가 나거나, 그러니까 두 가지 시점을 봐야 된다는 거죠. 하나는 이 물건 자체에 대한 시점과 또 하나는 이 물건이 속한 그 개발 지역의 진행 단계에 따른 속성을 봐야 되는데, 지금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금 서울의 재개발 규정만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재개발이 어렵다고들 해요. 왜냐하면 서울 다르고 부산 다르고 인천 다르고 그 다음에 또 단계별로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앞으로 그거를 하나하나 짚어가 드릴 건데, 짚어드리기 전에 개념 정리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개념 정리를 할 때 우선 중요한 날짜들을 먼저 짚어볼게요. 이 날짜들이 갖는 의미는 또 다시 나누더라도 이 날짜들이 어떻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는 걸 먼저 보도록 할게요. 2003년 6월 30일 날, 6월 30일 날 법령, 우리가 알고 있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법령이 만들어졌어요. 그 전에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는 게 없었어요. 그럼 어떻게 재개발했느냐? 도시재개발법이라는 별도의 법령이 있었죠.
그리고 이제 2003년 6월 30일 날, 그러니까 기준에서 7월 1일부터 공포가 된 거죠. 2003년 7월 1일 날 이제 시행이 됐어요. 요 전까지의 날짜 기준이 있고요. 요 이후부터의 세법 기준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한 거는 이건 법령상이니까 이건 전국에 해당되는 거겠죠. 그리고 전국에 해당되는 거 말고 이제 빨간색으로 한 건 제가 조례라고 표현해 드렸는데 이건 서울시 조례예요. 그래서 서울시 규정들이 다 달리 규정되고 있는데 2003년 7월 1일 날 법이 만들어지면서 6월 30일 전까지의 기존 법령, 기존 도시재개발법에 의해서 규정이 된 게 있고 2003년 7월 1일부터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, 도시정비법에 의해서 새롭게 법이 규정되어 가고 있는 거죠. 어렸을 때 잠깐 생각을 해보시면 뭐 수급 적용이니 아니니 이거를 세법을 적용해야 되느니 뭐 이런 내용들을 고등학교 때 배운 적이 있었죠. 그런 내용들의 연속이에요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재개발의 아파트의 기준점을 봐야 되는데 이때 서울의 재개발 규정을 볼 때는 중요한 날짜가 2003년 12월 30일 이 날짜가 하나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막 지분 쪼개기에 여러 사례들이 막 발생을 하면서 2008년 7월 30일 또 한 번 분양대상 규정 관련된 규정이 대폭 손질이 돼요. 그리고 이게 좀 문제점이 많아지니까 관련된 법이 만들어지고요. 법에 의해서 또 다시 서울시 조례가 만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크게는 요 날짜 기준으로 놓고 볼 것이냐, 이 날짜라고 얘기한다는 건 뭐냐면 2003년 12월 30일 기준으로 놓고 볼 것이냐, 2008월 7월 30일 놓고 볼 것이냐, 그 다음에 2010년 7월 15일을 놓고 볼 것이냐인데, 이거는 지금 약간 좀 유튜브에 다른 분들 설명하는 거랑 좀 제가 좀 다르게 설명할 것 같은데, 저는 이 날짜를 별로 중요시 여기지 않아요. 저는 이 날짜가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이유는 뭐냐면 법에 따라서 조례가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이 날짜로 땡겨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. 그런데 서울시나 기타 실제적으로 실무가 아직 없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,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그 얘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. 요 날짜에 따라서 각 물건, 앞부분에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물건들이 다 적용되는 날짜가 달라진다는 거죠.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예요, 앞으로요. 그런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다가구를 다세대로 쪼갠 거는 2003년 12월 30일, 신축 쪼개기 한 거는 2008년 7월 30일 적용되는 게 있고요. 그 다음 그 이후 적용되는 게 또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뭐 필지 분할 같은 경우는 2003년 12월 30일, 뭐 등등등 다 나눠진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앞으로 하나하나 배워갈 건데, 정리해보면 중요한 것은 법에 규정된 게 있고 조례에 규정된 게 있다. 그래서 조례에 규정된 거는 지역마다 다르다. 그래서 지역별로 할 것 중에서 우리는 서울 규정을 보고 있기 때문에 2003년 12월 30일이나 2008년 7월 30일, 2010년 7월 15일, 2009년 2월 6일 이런 날짜가 중요한데, 우선 이런 날짜가 중요하다는 걸 머릿속에 두시고요. 그런 다음에 각 물건별 사례에 따라서, 각 물건은 여러 종류가 있다 했잖아요. 각 물건별 사례에 따라서 그 물건이 어떤 물건이냐에 따라서 이 물건이 만들어진 시점, 건축 시점 또는 뭐 물건 다가구 다세대로 쪼갠 변경 시점, 등기를 분할한 공유 분할 시점, 이런 시점을 하나 봐야 되고요. 또 하나 그 시점에 속한 그 물건이 속한 그 지역의 재개발의 기본계획이 언제 났는지, 구역지정이 언제 났는지. 좀 복잡하죠? 예, 근데 사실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얘기지만 복잡할수록 일반인들은 못 들어와요. 그래서 정말로 이걸 잘 아는 사람만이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벌기가 더 쉬워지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사실 복잡한 게 좋거든요. 왜냐하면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돈을 버니까. 네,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앞으로 이거를 하나하나 해부해 가겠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